채영아, 딸, 와봐.
어? 뭐?
와봐.
왜?
떡볶이, 떡볶이 먹고 싶지 않아?
떡볶이?
어, 떡볶이랑 순대? 엄마한테 가서 떡볶이 먹고 싶다 그래.
아, 아빠가 먹고 싶지.
자, 해.
<laughs>
빨리, 빨리.
엄마, 아빠가 떡볶이.
야! 얘기하면 어떡해!
아니, 아빠가 먹고 싶다며 엄마한테 말했지.
아니, 네가 먹고 싶다며.
아빠가 먹고 싶다며. <laughs>
엄마 뭐래? 엄마 뭐래?
엄마 아무 말도 안 하니까.
그래?
<laughs> 엄마, 아빠가 먹고 싶은 걸 말 못해.
아, 자식.
어? <laughs>
네가, 네가 얘기해주면 되잖아.
아니, 아빠가 말해야지. 아빠가 먹고 싶으면은. 어?
아빠가 얘기하면 잘 안 들어주니까.
<laughs>
네가 얘기하면 되잖아.
그건 라이한테 맡겨. <laughs>
그럴까? 오케이, 좋았어. 라인이한테 맡기자, 오면. 알겠어.
오케이, 몰래카메라.
오케이.